자, 이 지문 skimming 처음에 일 차 독해 하는 거 보여드릴 텐데, 자, 일단 딱 보고 아씨, 과학 지문이다, 하기 싫다 라는 생각이 들으면은 이미 망한 거예요. 일단 해야 되는 것만 하면 됩니다. 머릿속에 생각을. 자, 파동. 이거 왜 동그라미 쳤어요? 정의죠. 파동은 공간이나 물질의 한 부분에 생긴 주기적 진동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주위로 멀리 퍼져나가는 현상이, 밑줄 친 여기까지가 정의인데 이걸 읽으면서 의미가 이해가 됐나요? 이해가 돼야 됩니다. 이해가 되는 상태가 우리가 그때까지 연습을 해야 돼요. 그리고 이거는 굳이 이게 정의라는 게 이미 알기 때문에 굳이 밑줄을 이렇게 칠 필요는 없죠. 뭐 밑줄을 치려면은 쳐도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쭉 읽으면서 여기서 이제 파동 같은 녀석, 역학적 파동의 대표적인 예시이다 라고 하니까 이거를 그냥 보면서 여기 예시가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되고, 예시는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체크하라 그랬죠. 예시가 계속 나열이 되면은 수면파, 음파, 그리고 이 녀석들은 역학적인 파동이다라고 해서 역학적인 파동의 동그라미를 굳이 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 정도로만. 왜냐면은 파동의 하위 개념이니까 똑같은 무게감을 주지 말고 이 정도로만 가볍게 보자 이거죠. 그리고 역학적 파동의 에너지는 진동하는 뭐 매질의 입자가 옆에 입자를 진동시키는 방법으로 매질을 따라 뭐 전달된다라고 하는데, 이거는 사실 상식적으로 알아두셔야 되는 게 소리가 어떤 식으로 전달이 되는지 알죠? 이게 바로 음파인데, 우리가 아 하면 이 소리가 너한테 그대로 귀에 꽂히는 게 아니라 우리 내가 아 라고 하면은 이 무수하게 많은 공기 입자들이 막 있을 거예요. 이 녀석들이 막, 막 내가 아 소리를 한 순간 다다다다다다다 떨리면서 여기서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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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해서 너한테 아라는 소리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여기에서 설명해주는 이 부분인 거죠. 여기까지 읽으면서 머릿속으로 이런 생각을 떠올릴 수 있었으면은 베스트인 거고요.
그래서 일 문단에서는 어떤 식으로 머릿속으로 정리를 하셨어야 됐냐? 파동이라는 단어 하나만 떠올릴 수 있으면 돼요. 이 파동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리고 이제 이 문단에서 이렇게 그림을 주는데 이제 방법이 두 개가 있어요. 자, 그림에 대한 설명을 이해를 한 후에 바로 이 그림을 가지고 문제 낸 것을 풀어보느냐 라는 게 있는데, 이 그림에 대해서 문제가 나온 게 있나요? 있는지 지금 확인을, 문제를 확인을 안 해가지고 모르는데, 일단 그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그림에 대해서, 그러니까 두 가지가 있어요. 지문, 그러니까 지문을 보며 그림 부분을 설명, 그림 부분 설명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이해를 하고 바로 이걸 이해를 하며, 그러니까 먼저 이해를 하고 문제를 푸는 게 아니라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그림 부분과 관련된 문제가 있으면 같이 봐주면서 문제를 푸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무게를 좀 덜고 나중에 문제가 나오면, 그림 문제가 나오면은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읽어주는 방식이 있는데, 저는 그림 이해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술 지문에서는 과학, 과학기술 지문 뭐 똑같은 거잖아? 과학기술 지문에서는 지문에서 그림 제시해 주는 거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지문 전체의 이해가 사실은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런 녀석들은 특히 경제도 그래. 그림이 나오면 이 그림에 관련된 부분은 조금 잘 이해를 해주시는 거를 추천하고 싶어요. 이거를 너무 막 오래 읽느라고 시간이 소모된다의 개념이 아니라 이걸 어차피 문제를 풀 때 정독해야 되잖아? 그쵸? 그러니까 정독하면서 문제를 풀자 이거죠. 이게 문제가 나왔나? 나왔을 겁니다. 그림과 관련된 문제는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읽어주시면 이 그림에 대한 이해를 할 수 있냐 없냐가 또 갈리게 되는 거지. 최대한 빨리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건 경험을 많이 하셔야 되고 그래프를 보는 방법을 아셔야 되는데, 이 그래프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딱히 설명해 드릴 게 없고 이건 되게 기본적인 그래프라 그냥 그 그려진 대로 설명하면서 따라가면 됩니다. 파동은 그림과 같이 나타낼 수 있는데 평형점 영을 기준, 그 따라가시면 돼요. 영을 기준으로 가장 높은 지점을 마루, 그리고 가장 낮은 지점을 골이라고 한다. 즉 진동하는 입자가 평형점에서 최대로 벗어난 평형점에서 마루 혹은 평형, 평형점에서 골까지의 거리가 바로 진폭이고요. 마루와 마루 사이의 거리를, 골과 골 사이의 거리를 파장이라고 하고요. 파동이 일 초 동안 진행한 개수, 그러니까 이 횟수. 그러니까 이게 지금 영 점 몇 초 동안 진행할 걸 수도 있죠. 파동이 아! 라고 하는 순간 다다다다다다 진행해가지고 여기까지 갈 수 있는 거죠. 일 초 동안. 이 진동한 횟수를 주파수라고 한다.
라고 하시면 되는데, 근데 여기는 지금 진동이라는 녀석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주질 않았네. 그럼 여기서 그러니까 마루에서 마루까지가 진동이느냐, 응? 아니면 마루에서 골까지가 진동이 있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이야기가 안 나와 있는데, 아마 진폭, 진동의 폭이라는 게 요 녀석 마루와 마루 파장 모르겠어요. 진동이 어떤 것을 기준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동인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진동인지 잘 모르겠는데, 처음 시작점에서 똑같이 처음 시작점까지 돌아오는 게 아마 일 진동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게 정확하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는 게 진동, 혹은 여기에서 이렇게가 뭐 진동, 이런 식으로 알고 있는데 정확하진 않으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세요. 여기서 진동이 어떤 녀석이라고는 설명 안 해줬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문단에서는 무엇이냐? 그냥 파동에 대한 설명이다. 굳이 머릿속으로 정리할 필요도 없죠. 읽으면서 그냥 지나, 지나가면 되니까. 그리고 삼 문단을 보시면 파동의 진행 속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공식 나온 거는 반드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파동의 진행 속도는 파장과 주파수의 곱인데, 파동의 속도가 일정하면, 이거는 비율 같은 걸로 문제를 낼 수 있으니까 체크를 꼭 해주셔야죠. 속도가 일정하면 주파수가 높을수록 파장이 짧다는 특성이 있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말로 설명하면 되-, 말, 말로 설명하면 되게 이해하기가 힘들잖아. 그런데 이걸 공식으로 나타내면은 니들 그냥 누구나 다 알 수 있을걸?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파장의 속도가 일정하면 주파수가 높을수록 당연히 파장은 짧아지지 않겠어요? 너무 쉬운 공식이죠? 자, 그리고 역학적 파동. 어, 역학적 파동이라는 말이 두 번째 나왔네요. 여기 있는데, 그쵸? 역학적 파동은 진행하면서 매질에 흡수되어 에너지를 잃기도 하는데, 음파의 경우 뭐 이 부분은 읽으면서 이해하시면 되고 딱히 체크할 부분은 없어요. 그런데 반드시 이해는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반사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반사는 여기에서 나온 녀석이죠. 어, 이 부분을 지우고 이 부분 여기는 이제 파동의 진행 그리고 이걸 어떤, 어떤 식으로 방해하는 요소, 뭐 음파가 매질에 더 잘 흡수되어 주파수가 높으면은 매질에 잘 흡수되어 진행하지 못한다. 매질에 따라 진행하는 역학적 파동이 다른 매질을 만나게 되면 파동의 일부는 반사된다. 이런 녀석을 우리가 암기할 필요는 없죠. 그러니까 그냥 읽고, 어? 읽고 그렇구나라는 생각만 들고 넘어가자 이거예요. 이건 어차피 암기하려고 해도 암기를 못합니다. 이 부분에서 반복해가지고 읽는 학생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다가 아래 보다가 여기서 이제 파동의 일부가 반사된다라는 건 보고 반사에 대한 특징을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읽다가 반사, 어 뭐지? 어 여기 반사 나왔는데 어 뭐였지? 당연히 안 외워지는데 다시 읽어, 읽고 싶을 수밖에 없죠. 하지만 그렇게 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고 이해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 반사가 이 방해 요소 같은 녀석이라고 일단 이해를 하실 수 있겠죠. 여기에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었으니까. 반사에 대해서도 역시 이해만 해 주시고 암기는 하실 필요가 없으면 읽으면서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으면 끝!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은 뭐예요? 투과인 거죠. 제 이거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이 매질을 따라 진행하는 역학적 파동이 다른 매질을 만나게 되면 파동의 일부는 반사되어 돌아오고 일부는 다른 매질로 투과하는 현상을 보인다라는 녀석에서 이 문장에서 나온 반사와 투과라는 설명에 대해 녀석을 설명해 주는 거죠. 반사와 여기는 투과인 거고요. 오케이? 그래서 후반부로 갈수록 사실은 체크해야 될 포인트 같은 게 되게 줄어듭니다. 반사, 투과, 여기는 이 문장을 설명해 주신 거고, 어떤, 어떤 경우? 매질에서 이렇게 역학적인 파동이 다른 매질을 만나게 됐을 때 일부는 반사, 일부는 투과하는 것이라는 것을 여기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한편 역접이 나왔으니까 세모 표시해 주시고,
때 이제 다
반사파, 투과파 이 부분 이해했으면은 반사파와 투과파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별도의 에너지 손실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면
음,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일.
<laughs> 이 멍청한 놈, 에너지 손실이라고 하니까 시리가 켜지네. 자, 없다고 가정을 하면 뭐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도 보시면은 집중해서 보셔야 되는 게 이 녀석의 증감에 대해서 다른 녀석의 증감이 어떤 식으로 바뀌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보시면 되겠고, 읽는 것 자체는 이 정도로만 읽고 문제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제 제가 이제 중간에 생략한 부분은 읽으면서 다 이해는 하셔야 되는 부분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대신 암기하려고 돌아가면 안 되는 부분들인 거예요. 완벽히 이해가 안 되면 그냥 무슨 말을 하는지 정도만 파악을 하시고 넘어가시고 문제 풀면서 다시 제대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